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한의사 한의학 박사 우소영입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변증 방법 중에 삼초 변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초란 우리 몸을 3등분하여 상초, 중초, 하초로 나눈 것인데요. 상초는 심장과 폐, 순환과 호흡 기능을 의미하고요. 중초는 비위, 즉 소화 기능을 의미합니다. 또 하초는 신장과 방광 등 우리 몸의 정기를 보존하는 곳이면서 생식과 비뇨기를 담당합니다. 인체 부위를 상초, 중초, 하초로 나누어 보면요. 상초는 가슴과 가슴 윗부분에 해당하고요. 중초는 배, 또 하초는 배꼽 이하 아랫배, 허리, 무릎, 다리도 하초에 해당합니다. 자, 그럼 이 삼초의 병이 들면 어떤 증상이 생길까요? 상초는 주로 열이 올라와서 병이 됩니다. 가슴이 답답해지고 얼굴로 열이 올라오고 눈이나 혀는 마르게 되고요. 혀끝이 빨개지고 혓바닥이 갈라지는 것도 주로 열이 올라와서 혀를 건조하게 만들기 때문에 생깁니다. 그래서 상초를 치료하는 약들은 주로 열을 흩어주는 약재들이 많은데요. 국화, 박하, 형개, 치자, 황련이 대표적인 약재입니다. 중초는 막혀서 병이 오는데요. 소화기는 잘 통해야 병이 없습니다. 입으로 들어온 음식물이 위를 통과하여 대장을 거쳐 잘 빠져나가야 건강한 것인데 중초가 막혀버리면 명치밑이 답답해지면서 속은 미식거리고 또 소화는 잘 안 되게 됩니다. 이럴 때는 중초에 막힌 기운을 뚫어주는 약재를 써야 하는데요. 진피, 목향, 곽향, 지각 등의 약재를 자주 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초는 부족해서 병이 오고 또 차가워서 병이 오는 곳인데요. 하초의 기운이 부족한 것을 간신이 허하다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허리와 다리가 약해지고 아프게 되고요. 또 눈과 귀가 어두워지면서 귀에서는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이명증이죠. 또 하초가 차가워지는 것도 문제인데요. 하초가 차가워지면 아랫배가 차가워지고 소변도 불편해지고 정력은 떨어지고 여성분들은 생리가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하초에 쓰이는 약재들은 간신을 보해주거나 아랫배에 양기를 북돋우는 약재를 쓰게 되는데요. 숙지황, 구기자, 산수유가 간신을 보하는 약재로 자주 쓰이고요. 부자, 육계, 음양곽, 소해향 등이 하초를 데워주는 약재로 자주 쓰입니다. 혀를 보고도 이 삼초의 상태를 알 수가 있는데요. 혀를 3등분 했을 때 혀 끝이 상초에 해당하고 혀 중간 부분이 중초, 또 혀 뿌리 쪽이 하초에 해당합니다. 만약 혀 끝이 붉고 갈라짐이 있다면 상초의 병이 있는 것이고 혀 중간에 갈라져 있거나 백태가 두껍다면 중초에 이상이 있는 것이고 또 혀뿌리 부분에 뭔가 문제가 있다면 하초에 이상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혀를 관찰하는 설진법은 우리 모두 매일 아침 직접 해볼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자주자주 거울로 혀를 확인하시면서 건강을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